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주님을 증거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는 일본에서 사역하고 있는 일본 선교사 임혜월, 임혜월이라고 합니다. 보시다시피 세 아들의 엄마입니다. 일본은 특히 인내가 필요한 곳입니다. 그래서일까요? 세 아들의 엄마로서 지금은 인내를 훈련받고 있는 중입니다. 잠깐 자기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중국에서 어, 이십 년 어, 살았습니다. 그리고 스무 살 때에 일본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어, 일본에서 팔 년간 사는 동안 어, 예수님을 믿게 되었고 또 신학을 하게 되었고 또 졸업쯤에는 박희우 선교사를 만나서 결혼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한국에 와서 오 년 동안 어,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김주원 목사님의 권유로 광주 비에프씨에서 지구선교사로 삼 년 반 동안 어, 사역을 하였습니다. 그때 만났던 어, 동역자분들과 또 캠퍼스 대학생 청년들 이 자리에 몇 명 있습니다. 그리고 어, 선교사 훈련을 받고 다시 일본으로 가서 어, 사 년이 지났습니다. 어, 제가 한국에 오면 꼭 지나야 하는 관문이 있습니다. 그것은 외국어로 말하는 겁니다. 전에 음, 공생원에 간 적이 있는데 그쪽에는 지배인, 아, 그쪽에는 그, 그 뭐라고 할까요? 책임자께서 그 아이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겨줬으면 좋겠다고 외국어로 몇 마디만 해주세요 어, 라고 <laughs> 부탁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 이후로는 항상 어, 부탁이 없어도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외국어로 몇 마디 하고 있습니다. 해도 될까요? 네. 大家好，嗯，我叫林海月，见到你们很高兴。神爱大家，在主内我也爱大家。嗯，我希望在主内我们要常常喜乐，不住的祷告，凡事感恩。谢谢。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今日は皆さんに会って本当に、うん、嬉しいと思います。今日は、うん、特に皆さんと共に、うん、神様に、神様が与えてくださった恵みと、うん、神様の、うん、導きと、またいつも神様が共にいてくださることを皆さんと一緒に証ししたいと思います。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되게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임해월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주님 안에서 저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음, 어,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일본어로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어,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또 어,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그 인도하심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 것을, 아, 하나님께서 함께 계신, 계신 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런 뜻입니다. <laughs> 네. 어, 저, 저에게는 예수님을 믿게 된 계기가 있습니다. 음, 저는 어릴 때부터 어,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제가 네 살 때 큰 사고로 화상을 입게 됩니다. 음, 얼굴과 오른쪽 팔에 삼 도의 화상을 입게 되는데요. 어, 큰 병원에서는 어, 이 아이는 죽게 될 것이니 어, 받을 수 없습니다 하는 것이었어요. 그때 어, 아버지와 동행하던 분 중에 기자분이 계셔서 그 기자증을 내밀고 이 아이를 받지 않으면 기사를 쓸 테니 받으시오. <laughs> 그렇게 해서 겨우 목숨을 건졌습니다. 저에게는 암행어사와 같은 분이었죠. 그런데 어, 그 화상을 입은 후에 삶이 너무 어려웠습니다. 그 흉터 때문에 어린 시절과 사춘기 시절이 어, 너무 어려웠어요. 어린아이들이 아이들의 놀림과 또 주변 사람들의 시선으로 인해서 많이 눌려 있었고 슬프고 또 위축되고 어, 많이 우울했던 것 같습니다. 어릴 때부터 살기 정말 힘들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음, 두 번째로는 가족의 불화였습니다. 어, 두 분이 어, 많이 다투셨어요. 가끔씩은 어, 위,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어, 두려웠을 때도 있었고 또 어, 못 받아도 두 분 중에 한 분이 돌아가시진 않을까라는 그 두려움 때문에 많이 떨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한, 어, 두 분이서 한 이십 년 가까이 어, 다투게 되다 보니 제가 정말 마음을, 마음 둘 곳이 없구나, 빨리 집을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을 늘 하며 우울하게 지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과정, 그런 과정에서도 어, 제가 스무 살 때 가을에 어느 날 어, 친구 따라 교회를 가게 됩니다. 어, 일본을 가기 전 한 달 전이었습니다. 어, 중국에서는 학생들이 교회를 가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 지하에 학생부 예배가 있었고 어, 공안을 피해서 몰래 예배를 드렸습니다. 찬송도 하고 통성 기도도 하고 또 어, 병이 난 그런 간증도 듣게 되고 말씀도 듣고 예배를 드리면서 어, 처음으로 교회 간 저로서는 너무나, 너무나도 신선하고 어, 좋았습니다. 교회에 대한 이미지가. 그래서 열심히 한 달 동안 다녔습니다. 그러다가 일본에 가게 되었는데 어, 일본에서의 유학 생활은 정말 힘든, 힘들어, 힘듭니다. 그 생활비와 또 학비를 벌여야 했기 때문에 어, 교회와는 단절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교회 생각은 전혀 하지 않고 열심히 살았어요. 그러다가 어, 대학교에 들어가게 되는데 음, 마음속에 미션 스쿨을 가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들어서 기독교 학교를 지원했고 기독교 학교에 들어갔습니다. 그렇게 쭉 지내다가 대학교 이 학년 때 크리스마스 경에 어, 학교 선배가 다니는 교회로 어, 인도를 받게 되고 어, 처음으로 어, 인도를 받게 되고 교회로 가게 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어, 교회 가면 갈수록 어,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의 문은 어, 크고 그 길이 넓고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은 많, 많지만 어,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작고 길이 협착하여 어, 찾는 이가 적으니라. 그리고 로마서 일 장 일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어, 사도로 부르심을 입어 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예수 그리스도의 종 해월이는 부르심을 받아 복음을 위하여 택함을 입었으니 라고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께서 복음을 위해서 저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이 자꾸 들면서 좁은 길로 가야겠다. 그러면 교회를 열심히 나가야지. 그렇게 해서 어, 열심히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어, 또 현지의 선교사님과 성경 공부를 하면서 음, 그 다음 해 삼월 어, 짧은 시간에 세례를 받게 됩니다. 집회에 참석할 때마다 항상 눈물을 흘렸어요. 그리고 어, 그때 그 해 팔월에 여름 수련회가 있었는데 여름 수련회에 참석하게 됩니다. 그곳에 어, 주제가 음, 걸려져 있었는데 어, 이런 주제였어요. 한 사람을 찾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죽을 한 사람을 찾습니다. 너무 무서운 거예요. <laughs> 죽어야 되나? 무서운 단체에 들어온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laughs> 첫, 첫날을 지내고 어, 첫날을 그렇게 무거운 마음으로 지냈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새벽 기도 때에 목사님들께서 안수기도를 해주시는데 어, 바람 같은 성령 체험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어두움에 눌려서 갇혀서 살았던 저이기 때문에 빛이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을 때 그 감격은 어, 말로 할 수 없이 어, 감격스러웠습니다. 그래서 어, 죄인임을 고백하고 또 지금까지의 죄를 다 고백하고 회개하여 주님께로 어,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교회로 와서는 어, 첫, 음, 처음에 부르셨던 그 말씀과 함께 음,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합니다. 일본 선교를 위해서 어, 또 교회를 위해서 하나님 저를 사용해 주세요. 그렇게 헌신하게 됩니다. 때마침 대학교 삼 학년이었기 때문에 어, 진로를 고민하던 중에 어, 말씀과 또 부르심의 말씀과 또 교회의 목사님과 사모님과 성도들, 어, 많은 성도들의 전폭적인 후원으로 어, 신학교에 가게 됩니다. 그리고 신학교에서 또 신학교를 다니던 그 시, 그때 또 어, 티에프씨에서 다, 어, 단기 선교로 자주 오셔서 그때 박희호 선교사도 만났고 결혼하게 됐습니다. 그렇게 다시 어, 한국에 와서, 아, 처음으로 한국에 와서 어, 결혼 생활을 시작합니다. 처음으로 한국에 왔기 때문에 적응도 잘 못하는 어, 저에게 또 많은 고민 중에 있던 저에게 어, 김주월 선교사님께서 어, 티에프씨 사역을 같이 하지 않겠는가라는 어, 권유가 있어서 어, 망설임 없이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 저는 어, 사역을 시작했고 제가 주로 담당했던 대학교는 광주대학교였습니다. 어, 광주대학교에서 어, 사역을 시작했는데 처음으로 처음 갔던 날이 생각납니다. 처음에 어, 갔을 때 광주대학교에는 세 명의 학생이 있었습니다. 세 명의 학생 중에 한 명이 다른 한 명에게 어, 시험이 들어서 디에프씨를 떠나겠다고 작별 인사를 하러, 작별 인사로 본관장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마음속으로 아이고 이제 또 힘든 <laughs> 사역이구나 생각하면서 마음속으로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이 학생이 어, 광주 디에프씨에 남아서 어, 계속 훈련을 하게 되면 제가 삼 년 동안 어, 이 학생이 졸업할 때까지 디에프씨에서 어, 사역하겠습니다 하고 소원 기도를, 기도를 하게 됩니다. 결국 그 학생도 남아서 어, 졸업할 때까지 열심히 어, 광주 아, 열심히 디에프씨 사역을 했습니다. 어, 그때 만났던 음, 태균이나 가영이나 그 외 여러 친구들도 어, 그런 친구들도 만나서 함께 예수님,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 어, 훈련받고 디에프씨에서 성장해 갔습니다. 제가 어, 근데 그 저는 훈련을 시키러 갔지만 사실 제가 제일 많이 훈련을 받았습니다. 무엇보다도 그 골방에서의 기도의 훈련을 많이 받았습니다. 음, 기도를 할 때와 기도를 하지 않을 때 학생들을 대하는 학생들의 그 태도가 완전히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또, 어, 수련회 참석 인원이 상당히 차이가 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는 디에프씨에서 헌신과 제자 사역과, 어, 또 자리 지킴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 깊이 배웠습니다. 어, 지금도 생각하면, 어, 그때 광주 디에프씨에서 사역했을 때가 정말 행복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일본에서, 어, 일본 사역에서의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어, 힘들 때마다 아, 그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해주셨지라는 생각 때문에, 어, 다시 마음을 다잡습니다. 어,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어, 배웠기 때문에 또 경험했기 때문에, 어, 이 사역을 놓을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일본에, 어, 선교사로 간 이후에도, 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삶이 계속되었습니다. 첫 거, 거처를, 어, 마련할 때도 하나님의 공급이 있었고, 정말 어렵, 어렵지만, 어, 추첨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어, 집이었지만 하나님께서 단번에, 어, 해결해 주셔서, 어, 그 집을 볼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생각나고 또 정말 감사가 나옵니다. 일본에서 저는, 어, 주로 주일학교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저희가 사월 달에 일본에 들어갔기 때문에 첫 사역을 어, 칠월에 여름 성경학교를 여름, 사, 여름 성경학교부터 도왔습니다. 어, 첫 여름 성경학교를 어, 다 하고 나니 보이는 것이 있었습니다. 외부에 아이들이 전혀 없다는 것에 어, 전혀 없었다는 것을 느꼈고, 그래서 반성을 하게 됩니다. 선생님들이 모여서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밖으로 나가서 전도하자. 그렇게 해서 선생님들이 한 마음으로 성경 안에서 어, 기도하고 그렇게 그 시점을 크리스마스로 정했습니다. 어, 크리스마스 어, 선물도 많이 준비하고 또 여러 가지 준비를 하고 또 전도지도 만들어서 그 학교 앞에서 나눠주기도 하면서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첫 해에 어, 온 아이들의 숫자가 오십 명 정도 왔고, 어, 이듬해에는 칠십 명 왔고, 그 다음 해에는 음, 육십, 육십다섯 명, 육십 명 이상이 왔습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저희가 보게 되었고, 또 하나님 함께 하심을 우리 선생님들과 함께 어, 그것을 어, 보게 되었습니다. 어, 어, 그렇게 몇 해 동안 사역을 하다 보니 어, 지역의 아이들 중에 어, 극소수지만 몇 명의 아이들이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중에는 마음이 아픈 아이들도 있었고 마음 깨진 아이들도 있었고, 그래서 고통으로 함께 소통하면서 어, 그들을 품고 함께 어, 사랑해주고, 그리고 어, 그 아이들에게 복음도 전하면서 어, 그렇게 지냈습니다. 그리고 어, 무엇보다도 그 지역에 교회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도 되게 대단, 되게 중요했기 때문에 그것도, 어, 그 사, 그것도 할 수 있었고, 어, 또, 음, 그리고 또, 어, 일본에서, 어, 교회라는 곳에 발걸음을, 어, 한 번도 발걸음을 옮겨보지 못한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처음이라도 교회에 발걸음을 들이고 또, 어, 찬송을 하고 또 복음을 듣는다는 것이 얼마나 귀한 일인지 저희가 함께 느꼈습니다. 그리고, 어, 음, 뭐, 그, 그렇게, 음, 뭐라고 할까요? 교회 전체 성도들이 함께 영혼 구원에 대한 기쁨을 함께 나눴다는 것도 너무너무, 어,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어, 여름 성경학교는 따로 또 디에프씨 지체들과 함께, 어, 삼 년 동안 계속 함께 사역해왔습니다. 그렇게 어, 영혼 구원과 또 영혼 구원을 해왔습니다. 네. 끝으로 선교의 삶, 영혼 구원의 삶은 정말로 익사이팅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말씀 하나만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이사야 육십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세록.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아오리라. 네, 감사합니다.